데이타 분석을 좀 실감나게 해야 엑셀의 그 도구들을 활용하는데 센스가 개발이 되지. 그래서 여기에 가서 여기가 이것이 그 구글에서 찾은 건데 그 넷플릭스의 그 드라마, 영화 그거를 그 데이터 테이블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요 다운 받아 가지고 여기서 다운 받아 가지고 요걸 그 동영상 밑에다 붙여 놓을 테니까 다운 받아 가지고 보면은 같은 테이블, 이 테이블, 이 테이블을 각자의 파일에다가 집어넣고 이제 연습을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데이터 가지고 하는 것이 좀 함수나 수식을 사용하는데 좀 흥미가 좀 더 있겠지. 그지? 여기서 이게 지금 데이터가 모두 몇 개냐면은 8,799개네. 그러니까 총 데이터 양도 좀 충분하고, 그래서 요걸 이제 분석을 해가면서 이 데이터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 이놈의 데이터를 가지고 과연 뭘 찾아보겠다는 거야? 이게 엑셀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러지. 뭘 어떻게 분석을 하겠다는 거야 대체? 뭘 어떻게 해? 이렇게 뭐 그냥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지. 그거는 엑셀을 모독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해보자 이거지. 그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가 있잖아. 데이터가 딱 있어. 내가 수집하려는 데이터가 있는데 데이터의 성격을 규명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데이터의 성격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넷플릭스의 이 영화나 드라마의 그 어떤 그 데이터의 성질머리는 바로 이런 거지. 타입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이게 이 데이터가 지금 타입이 뭐야? 영화야? 아니면 드라마야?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타이틀은 분명히 있어야 되겠지. 제목이 있어야지. 영화나 드라마의 제목. 그지? 그 다음에 디렉터. 감독이 있을 거 아니야. 누가 감독을 했는데 여기 question이 있을만 하잖아. 그 다음에 캐스트. 캐스팅은 이거는 출연자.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남자 조연, 뭐 여자 조연 뭐 이런 거겠지. 그 다음에 컨트리. 넷플릭스는 월드와이드 그룹이니까 이거 영화나 드라마가 각각의 나라에서 가져오니까 컨트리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date added, 요거는 뭐냐면은 영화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올 한 10년 전에 만들어져 있는데 넷플릭스에 등재가 된 날짜, 넷플릭스에 등재가 되어 있는 날짜. 그 다음에 release year는 뭐냐면은 작품이지, 작품. 작품이 만들어진 연도. 예? 그래가지고 대중한테 보여준 연도가 언젠가. 그다음 rating은 이제 그 별 5개냐 별 4개냐 뭐 이런 그런 그 시청률이 높음에 따라서 rating이 매겨지겠지. 그런 거니까 이건 지금 어떤 rating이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duration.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러닝 타임이지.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경우는 90분, 125분 이런 시간으로 구분되고 드라마는 시즌으로 구분이 되지. 시즌. 이렇게. 그 다음에 listed in 한 거 요거는 요 드라마나 영화가 어떤 장르에 포함이 되느냐. 무슨 수사물이냐, 그렇지 않으면 어드벤처물이냐, 뭐 이런 거. 그렇지 않으면 family movie냐, 그 카테고리를 설명한 거고. 뭐가 또 있나? 그 다음에 이제 description. 이 작품에 대한 설명. 요게 이제 각각의 데이터를 설명하는 모두 12개지. 12개가 요 하나의 이 전체적인 그 넷플릭스 그 상품에 대한 그 설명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데이터를 구축을 할 때도 내 데이터를 어떻게 제목을 달을까? 이런 것을 자꾸 반복해서 보면은 아, 내 테이블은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 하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지. 이걸 가지고 이제 해보자 이거야. 그런 테이블을 어디 외부에서 받든가 자신의 테이블 구축하든가 그럴 때는 이 테이블을 이 테이블로 만드는 게 좋아. 삽입에 가서 표로 만든단 말이지. 이 표가 사실은 테이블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범위에다가 이렇게 보기 좋게 그려놓은 그것도 테이블 테이블 하니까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 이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려고 하는 테이블은 다이나믹 테이블이라 그래. 다이나믹 테이블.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서 삽입해서 요거 표를 삽입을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테이블의 중간에 아무데나 선택을 하고 컨트롤 T를 눌러. 그러면은 표를 사용할 데이터를 지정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머리글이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야. 여기 지금 머리글 지금 그 데이터에 대한 description들 요게 머리글이 되는 거지. 이렇게 요 표 만들기, 요게 테이블이라 그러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테이블하고 헷갈리니까 아, 지금 만드는 거는 다이나믹 테이블이다. 동적으로 변화하는 테이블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테이블을 구축해 놓고 나면 이 테이블은 지능이 있어. 지능이 있어 가지고 주변의 영향을 받으면서 계속 확장을 또 하고 축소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다이나믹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다이나믹 테이블이라고들 부르지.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이렇게 됐잖아. 아, 좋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만들고 나면은 이 테이블에 이름을 지어주는 게 좋아. 테이블 디자인에 가서 여기 보면 표 1이라고 돼 있잖아. 요거를 좀 구체적인 이름으로 집어넣자 이거지. 이거는 넷플릭스라 그럴까? 넷플릭스라 그러자고. 넷플릭스. 오케이. 그럼 앞으로 이제 이 테이블에 접근할 때는 넷플릭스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름이 지어졌어. 여기에 넷플릭스를 선택을 하면은 여기가 선택이 되는 거지. 응? 맨 밑에 가서 봐도 전체 테이블이 지금 동적으로 이렇게 접근이 확 돼버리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럼 이제 분석하기도 쉬워지고 여기다가 메인 테이블에서 메인 시트에서 이제 뭔가 데이터를 여기다가 보고 싶은 대로 볼 수 있는 뭔가 분석 도구를 만들 수가 있지. 엑셀 배우면 처음 보는 게 뭐냐면 VLOOKUP이란 말이야. VLOOKUP을 VLOOKUP, VLOOKUP 하면서 VLOOKUP을 잘 사용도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응? VLOOKUP 말고 나머지 더 좋은 함수들이 막 나오고 있지만 하여튼 VLOOKUP은 참조를 한다. 뭐를 내가 데이터를 어느 걸 하나 주고 그거에 관련된 데이터를 가져오게 할 수 있는 게 VLOOKUP이란 말이지. 그럼 VLOOKUP을 여기 하나 만들어 보자고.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거 이렇게 쭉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까? 아, 이게 전부 해볼까? 지금 뭐가 이게 잘못됐다. 여기 description이 마지막인데 description이 마지막이야. 더블 클릭하니까 description이 넓어졌지. 이거는 이게 worksheet를 이게 여기가 무슨 이게 인터넷에서 다운받았기 때문에 여기 뭔가 잘못된 정보들이 있어서 쓸데없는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야. 요거는 선택을 해서 컨트롤 마이너스 K 삭제해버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이게 왜 이렇게 여기가 범위가 확장이 됐지? 그거는 보고서 정리하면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열 1이라고 돼 있는 거 있잖아. 요거는 뭐 잘못됐어. 삭제해버리고. 그러면 여기에서 메인 시트에서 열머리를 몽땅 가져올 수 있을까? 자, 열머리.
여기에서 테이블 이름이 뭐냐면 넷플릭스라고 그랬지. 넷플릭스. 이렇게 아까 이 다이나믹 테이블을 만들어 놓게 되면은 넷플릭스라고 벌써 이거 딱 나타나잖아. 테이블명이. 그리고 여기서 꺾은 괄호 딱 치면은 여기서 쭉 가서 데이터 머리글이라고 있지? 머리글 탭을 딱 쳐. 그리고 꺾은 괄호를 딱 닫어. 그리고 엔터 쳐. 그럼 여기에 지금 열머리가 여기 모두 들어왔어. 그지? 열머리가 모두 들어왔구나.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다가 여기 보면 show id라고 있잖아. id. 그러니까 모든 데이터는 사람으로 치자면 주민등록번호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요 하나하나의 레코드를 하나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게 요 앞에 요렇게 있단 말이지. 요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데이터에 접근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유효성 목록을 하나 만들어 볼까? 여기에 이것이 몽땅 나타나면 어떨까? 이거. 응? 이것이 몽땅 나타나게. 그러면은 해볼까? 요렇게 넷플릭스, 넷플릭스 꺾은 괄호 치고 show id 요거 요렇게 했지? 요거 꺾은 괄호를 닫어. 그러면은 여기 쫙 나타나지. 이거 뭐야? 전부 나타난 거야? 응? 그럼 모두 몇 개야? 8807개. 지금 이걸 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지금 하려고 그러는 거는 요거를 카피하고 여기를 지워버리지 않고 여기다가 해볼까? 자, 여기다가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에 가. 유효성 검사 여기에서 목록, 그리고 여기에다 아까 지금 카피했던 걸 여기다 붙여넣어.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엑셀이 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목록으로 이해를 못해. 그래서 함수 하나를 사용하는 거야. INDIRECT. 요거에 대한 거는 지난 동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했어. INDIRECT 함수를 왜 써야 되냐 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 지금 카피했던 걸 문자열 정보로 만들어. 따옴표를 붙여줘. 그리고 여기도 따옴표를 붙여줘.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확인. 그럼 여기에 이제 나타난 거야. 목록이. 오, 여기 쭉 다 나타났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목록이 요 목록 속에 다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요거 싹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지워졌지? 요거를 일로 옮겨 놓자 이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요거를 노란색으로 색깔을 칠해주자. 구분하기 좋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내가 요거 S3를 선택을 딱 했어. 그럼 이것이 쭉 들어올 수 있게 하고 싶다. 이 얘기야. 응? 이것이 다 싹 들어오게 하고 싶어. 이걸 어떻게 하지? 바로 여기서 VLOOKUP이라는 게 사용이 되는 거야. show ID를 딱 집어넣으면은 요 show ID가 끌고 올 수 있는 이 ID의 타입은 뭐고, 타이틀은 뭐고, 디렉터는 누구고, 캐스팅은 어떻게 됐고, country는 어떻게 되고, 요것에 요 ID가 끌고 들어오는 이 같은 레코드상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럴 때 VLOOKUP을 사용한다 얘기인 거야. VLOOKUP. 그런데 이 VLOOKUP을 사용하려면은 그래 내가 찾을 줄 테니까 내가 필요한 정보를 네가 좀 줘야지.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매개 변수가 바로 요거 ID를 여기다 싹 전달해주고, 그러면 어디서 가져오란 얘기야? 응? 그럼 테이블을 싹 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만든 게 넷플릭스란 테이블 아니야? 넷플릭스란 테이블을 여기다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몇 번째 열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라는 거야. 정보도 많잖아. 뭐 타입도 있고 타이틀도 있고 디렉터도 있고 뭐 이렇게 했는데, 각각 디렉터에 해당되는 것이 몇 번째 열에 있는데 열 값을 줘야 된단 말이야. 몇 번째 열이다 하는 걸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요게 지금 차례대로 돼 있잖아. 요게 우리가 여기 지금 테이블의 열머리를 여기다가 그 참조 주소를 사용해 가지고 한꺼번에 쭉 가져왔잖아. 그러니까 타입은 두 번째 열에 있고, 타이틀은 세 번째 열에 있고, 디렉터는 네 번째 열에 있는 거지. 그러면 이걸 숫자를 일일이 적어 놓을 수는 없잖아. 이게 함수가 알아서 찾아올 수 있게 해주는 뭔가 장치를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게 만약에 타이틀이라고 치면은 이 범위 내에서 타이틀이라는 것이 몇 번째 있니 하고 알아주는 함수가 매치 함수라는 게 있지. 그래서 매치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 타이틀이라는 것이 몇 번째 있다는 걸 알아내 가지고 VLOOKUP이 일하는 거를 도와주는 거지. 응? 이렇게 해주면 돼. 그 다음에 마지막 매개 변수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다 해가지고 요건 false를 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요게 바로 VLOOKUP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이지. 그러니까 매뉴얼이야. 이렇게 뭔가 누구한테 뭔가 일을 시킬 때는 뭔가 정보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에 가서 몇 개를 가져와라 하고 뭐 할 때 뭐 어떤 컨디션을 주는 것들이 전부 여기 이렇게 요걸 매개 변수라고 전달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다 VLOOKUP을 여기다 작성을 해보자고. 요런 컨셉을 갖고 작업을 하는 거니까 요거 보면 이해가 되겠지. VLOOKUP 찾는 값은 어떤 걸 찾냐면 이걸 찾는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쭉 당겨서 이렇게 복사를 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고정이 돼 있어야 되겠지. 움직이면 안 되겠지. 그래서 F4에서 절대 주소 주고, 지금 이게 365 버전도 있고 365 이전 버전도 있고 한데 365 이전 버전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요거보다 더 좋은 함수가 있긴 있어. 근데 그거는 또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하면서 이전 버전, 이후 버전, 최근 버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어가면서 하면은 엑셀에 대한 그 감각이 좋아지지. Table array, 여기 매개 변수 이름 있잖아. lookup value. 찾는 값이 뭔데? Table array, table array, 테이블 어느 테이블에서 가져오는 건데, 그럼 콤마 찍고 넷플릭스라고 아까 이름 지어준 거, 그 다이나믹 테이블 이름을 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column index. 여기 이제 몇 번째 열에 있는 걸 가져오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보면 타입은 두 번째 열이 있고 타이틀은 세 번째 열이 있단 말이야. 요거를 프로그래밍적으로 찾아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걸 매치 함수를 사용한다. 매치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lookup value는 어느 거냐? 요거다. 요거. 요거. 그럼 이게 쭉 당겨 가면은 여기 이동이 되겠지. 요거는 상대 주소가 돼야 되겠는 거야. 요거는. 그 다음에 match lookup array. Lookup array는 어디냐면 여기서 찾겠다. 이때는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이렇게 찾아야지. 이렇게 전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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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거는 쭉 당겨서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F4 키 눌러서 요것도 역시 절대 주소로 해줘야 되고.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요것도 매치 타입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0. 그 다음에 VLOOKUP의 마지막 매개 변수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찾는다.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것은 여기 show id가 S19잖아. S19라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다 얘기야.
가로 닫고, 그럼 여기 무비가 들어왔네. 그지? 그럼 여기서 D19를 S19를 선택하니까 무비였단 말이야. 그러면 딴 걸 선택해 볼까? S22? 이건 TV쇼가 되네. 그지? 오케이. 그럼 요거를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넣는 거 당겨내면은 여기 당겨서 쭉쭉쭉쭉 밀어가면은 오케이, 오케이. 다 들어왔네. 다 들어왔어. 어? 자, 여기서 다시 요거를 S 이렇게 바꾸면은 다 바뀌지? 그러면 요거를 좀 이쪽으로 옮기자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쪽에, 요걸 죽이자. 요거. 이제 바짝 붙여. 그러면은 타이틀은 이렇게, 디렉터는, 그 다음에 캐스팅은, 이게 데이터가 길어지니까 이거 보기가 좀 힘들어지는데, 그지? 여기서 date added는 요거는 날짜 정보로 바꿔줘야지. 컨트롤 1 해가지고, 날짜로 바꿔준다. 서식을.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됐네? 됐어. 너무 길어서 열 방향으로 쭉 돼 있으니까 보기가 힘들지. 요거 좀 엑셀 테크닉을 좀 써보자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디렉터 여기서부터 할까? 그렇지. 요거를 카피해서 요쯤에다가 여기에다가 홈에 가가지고 붙여넣기 해서 연결하여 붙여넣기를 눌러줘. 이렇게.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또 가서 쭉 가서 country하고 date added 요것을 카피해서 더 붙여줄까? 여기다 붙여줄까? 여기서 홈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해서 연결하여 붙여넣기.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 date added까지 됐지? 또 쭉 가서 Release year, release rating 요거 copy 해서 여기에다가 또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한다. 여기에서 기타 붙여넣기, 요거 선택하여 붙여넣기, 요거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rating까지 했지? Rating까지 했으니까 쭉 가죠. Duration listed in 여기까지 copy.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 선택하여 붙여넣기. 요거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다시 하나 listed in까지 했지? Duration listed in까지 했으니까 요거 description 요거 copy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준다. 그래서 홈에 붙여넣기 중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요거 요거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예쁘게 좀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예쁘게, 또 요것도 예쁘게, 또 예쁘게. 엑셀 잘 써야지. 이렇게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까지 나왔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cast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요건 기니까 그냥 놔두자고. 그러면 여기를, 요 부분 cast부터 요 부분을 안 보이게 해버려. 요렇게 해가지고 홈에 가서 글자를 흰색으로 해준다. 흰색 없어졌어? 오케이, 좋았어.
됐지? 그러면 요거를 서식을 컨트롤 1 해서 날짜로 해준다. 여긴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볼까? 조금 더 예쁘게 요거를 홈에서 바탕색은 검정, 글자는 흰색 이렇게 해줄까? 요거를 그대로 카피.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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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 잘리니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요거 해서 요렇게 해서 홈에서 검정색에 흰색. 오케이? 이제 예쁘게 됐지? 그럼 여기서 요걸 바꿔준단 말이야. 바꿔주면 다 바뀌지? 다 바뀌지? 예쁘게 됐네. Good인데? 예쁘게 됐어. 이렇게 쓰는 거야, 엑셀은. 응? 프로그램 하나 만들었잖아. 그지? 데이터는 뭐 전부 여기에 있는 거고. 데이터는 건들 필요가 없는 거야. 아, 이거 VLOOKUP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네? 좋다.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넷플릭스 데이터 가지고 다양한 분석을 해보자고.